제일 회 아둘람 공동체 찬양축제 대회가 있겠습니다.
어?
자, 상금은 얼마라고요?
몰라, 네가 옷 갈아입고 다 갖고 간 거 아니야?
십만.
네, 상금은 십만 관원. 십만 관원이면 뭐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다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집도 살 수 있어요. 알겠죠?
저기 봐봐, 저.
자, 그러면 먼저 참가번호 일 번, 제일 조! 일 조 앞으로 나오세요. 일 조.
아, 우리 나중에 하면 안 돼요?
아, 그러면은요, 공평성을 위해서요.
네, 우리 계속 맨날 처음만 했잖아요.
조장들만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조장들만 일어나요.
조장들만 자리에서.
가위바위보.
나 가위바위보 못하는데?
자, 자, 가위바위보 합니다. 자, 뒤로 손 돌리세요. 뒤로 손 돌리세요.
뒤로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
어?
네, 우진이조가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에스더조, 삼 번 영아인조 이렇게 되겠습니다.
안 돼. 야, 상민아, 가서 상민이. 상민님 다 느린 곡이라 저희가 마지막에. 그러면 느린 곡, 빠른 곡, 느린 곡 하게 여기가 먼저 하는 게 어때요?
그건 관계없고요. 일단 저기 한번 판결이 났으니까요. 자, 일단 우진이조 나와세요. 박수.
신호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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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빛깔 신호등!
저희는 이름이 있어요.
네!
신호등 아다예요. 신호등 아디다스 아다. 신호등 아다.
신호등 아다!
그 아다가 아닙니다.
아, 아, 아. 야, 진짜 지민이 포스 장난 아니야.
지민이 언니! 저 에이치오티 빌라는데 쟤.
지금 현재 관중들이 몇 만이 모였어요?
재진이 오빠!
삼십이만.
삼십이만.
오빠 군대 갔다 왔어!
야, 우리 앞으로
성준아 여기. 아, 내가 아, 진짜.
성준이 이겼어.
야, 이거 미치겠네.
성준이 오빠!
기다려, 기다려.
야, 멋있겠다.
아!
자, 오빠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모자 어떡해.
어, 아파 갖고 와, 당장.
안 돼, 나 써놨단 말이오.
맞아,
내가 어, 제가 갖고 왔어.
아, 다 써놨다고.
우리가 먼저 분위기를 후끈하게 달려드리겠습니다. 아, 아.
시작부터
아, 아.
오빠! 오빠! 지민아, 언니 이거 도와줘.
아.
재진이 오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해요. 네! 오빠 짱! 저 언니예요.
어.
진지한 분위기.
저, 아, 언니!
이거 진지한 분위기예요.
네.
나 우리 곡은 사실 좀 진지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만 차례요.
뭔 소리예요?
시작한 거구나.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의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표현할 수 있다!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아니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One, two, three,
우리 다 같이 손뼉치면서 찬양합시다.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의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수많은 멜로디와 찬양들을 드렸지만 다시 고백하기 원하네. 주님은 나의 사랑 시온이 주를 찬양하리라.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새날 주신 감사해요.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찬양 주신 감사해요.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새날 주신 감사해요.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찬양 주신 감사해요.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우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저기 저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뒤에 창문.
말하지 마세요.
자, 다음은 참가번호 참가번호 이 번.
어야 의자.
참가번호 이 번. 네, 참가번호 이 번. 자,
어? 아 너무 나댔어.
참가번호 이 번. 자,
나 그럼 보라색.
아,
뭐 보라.
아니 뭐 의자 있네.
일단 나 혼자 민.
지민아 모자 좀 보라.
어?
보라색 모자.
아 더워 이제.
아, 내가 마지막에.
아 네가 마지막에
참가번호 이 번. 뒤에 문 닫아, 닫아버려. 에어컨 때문에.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좀 옷을 더 재밌게 입은 게 재밌게.
아 우리 분명히 마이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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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 저기, 저기. 에스더.
모자 옷을 재밌게 입.
아.
이거 말고 하나 더 어딨지 마이크? 저기 저기 저기.
어, 그거 어디냐 선? 아, 선 어디다 뒀어?
대현이 오빠 오빠 거 선 저기.
아 여기.
창창! 나의 사랑 너의 사랑 창창! 너의 사랑 너의 사랑 창창창!
청나라에서 왔나봐요.
너의 사랑 너의 사랑 창창창! 빨개 쓰다 창창창! 아 아. 야 네가 이거 여기 약간 인디 스타일이에요.
저긴 약간 카페 스타일. 인디 스타일.
이거 아
인디언 스타일.
아니 근데 빼고 돌아갈 때.
인디언 스타일 누구야?
저요.
아, 아.
인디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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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어, 좀 반조이 나 지금 이렇게 봐. 제가 내가 내가 발로 찼다는 거야.
이거를 딱 엉덩이를 할 때 이거를 뒤로 확 빼세요. 처음에 가져가야 돼. 하나, 둘, 셋. 아, 더워. 어, 저희는 청으로 입은 이유가 있습니다.
창창!
이제 이게 패션 seventy 패션이랄까요?
아!
음, 그런데 하나님은 이 전에 더, 더 오셨죠.
이거 유튜브 올라가지 않아?
그래서 <laughs> 이제 아, 네, 저 에스더 아니에요.
외국에서 오셨나봐요. 아, 예.
그 패션 seventy 시대보다 더 전에 계시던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정말 우리에게도 오래전 오래전 한복을 입으려 했죠. 한복이 없어서 이걸 입었습니다. 저희는 누구? 누구?
우리는 신호등.
이제 진지한 마음으로 정말 시작하겠습니다.
지민이.
기타, 기타 안 켜졌어요?
줄에서.
아, 됐어요? 좀만 더. 아, 이거 잼바를 쳐주면 참 좋을 텐데.
너의 사랑 나의 사랑 춤춤춤.
아, 미치게 하네요. 자, 시작합니다.
One, two, three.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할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One, two, one, two, three, four.
하나님 사랑이 이렇게 큰지 몰랐지.
난 그 사랑이 더욱더 알고 싶어지지.
아무 표현 못해도 그래도
아무리 담지 못해도 나 그대 닮아가리.
다 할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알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변화하게 하는지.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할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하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그 사랑 얼마나 감격하게 하는지.
자, 이제 서비스로 저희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서비스로
짱짱짱!
서비스로 랩을 해드리겠습니다.
안 듣고 싶어요.
알겠죠?
네!
알겠어요.
내일 뭐해? 뭐?
Ayo, what's up, baby?
예.
짱짱짱!
창창창! 갑시다.
짱짱!
조금 빨리. 아니 여기 여기서 그냥 기타 쳐.
가운데요?
어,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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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check it out.
Yeah, baby!
소리 질러!
Yeah, baby!
네, 갑니다.
하나, 둘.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큰지 몰랐지. 난 그 사랑이 더욱더 알고 싶어지지. 아무리 표현 못해도 아무리 담지 못해도 그래도 나 그를 닮아가리. 하늘 계신 아버지, 우리를 위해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를 사랑해주신 그님 주님, 우리를 그 사랑이 얼마나 더 대단한지 우리는 알아야겠지. Yeah!
See you!
Yeah!
Yeah! 우리가 끝났습니다.
예.
정리 부탁 바랍니다.
자, 다음 삼 조.
형 뒤처리 뒤처리 점수 뒤처리 점수.
아, 지금 하려고 했는데?
점수 마이너스. 뒤처리 점수. 우리 팀의 힘을 빼놓으려고.
자, 현재, 현재 사모님은, 자,
제발 가주세요.
성민아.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보자, 예.
아, 이거 너무 지질거려.
보자, 예.
이거 이거 꺼져야 될 텐데 기타.
아니 아니야, 이거야, 이거 이거.
어, 뽑아, 뽑아, 뽑아.
잘하자.
어, 영환이 형. 나 저거 좀 이거 이거. 아, 이거? 형, 형 낙서.
항상 끝나면 딱 코드 제거하는 거야. 알았어?
어, 잠깐만, 나 악보 없어. 나 악보 없어.
아,
내 악보 거기 왔어. 어, 저거 병원이 형이 가져간 거 아니야?
그 사람 뒤에 있잖아.
야, 너
여기 있네. 갈까요?
연습하는 거 짧았어.
갈까요?
갈까요?
안녕하세요. 이번 주간이 고난 주간이어서 이 곡을 골랐습니다.
엄청 빼면 시간이
주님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 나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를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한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
자,
빨갱이 팀.
일번
빨갱이 팀.
그래도 계속 지네.
빨리빨리.
그대로 지네. 자, 이 심사위원회 예, 발표가 잠시 일 분 후에 나오겠습니다. 제가 가서 귀로만 살짝 듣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에서 일단 가장 인기 있는 팀은 다시 앵콜송으로 준비를 해주시고 그 곡을 함께 전부 나와서 함께 마지막으로 피날레로 해야 됩니다. 잠시 제가 가서 다녀올게요.
다녀.
우리가 너무 아쉽다.
아니야. 아, 시간 너무 짧죠.
그 아까 랩 할 때도 원래는 그 노래 하려 했었는데 음을 못 잡았어.
어, 그 완전 짧아.
그러니까 그래서 음이 딱 끊어져가지고 아까워.
그래서 좀 더 일부러 좀 더 길게 하려고.
여기 다 했어. 왜?
응?
자, 심사위원회, 심사위원회 발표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찬양 분야의 일 위 우진팀, 그 다음에
아, 그게 하면 너무 짧.
준비가 잘 됐어.
에스팀과 예, 영아이 팀은 공동 이 위. 그래서 지금 전부 나와서 마지막 우진이 팀 함께, 함께 찬양합니다. 자, 앵콜로. 자, 나오세요. 전부 나오세요. 함께 나오세요.
아, 나 신발 안 신었는데.
전부 나오세요.
자, 저희 팀은 바지를 일단 빼고 있으셔야 돼요.
바지 일단 빼보세요. 네.
자, 태준이가 그만하실 때
봐요.
빼고 있어야 돼 지금.
바지를 무표정으로 넣으셔야 돼요.
악기 불어드릴까요?
무표정이에요. 네, 그래주세요.
자, 전부 나가세요. 앞으로 전부 나가세요.
노래 부를까요?
무선 마이크.
자, 여기 있어.
자, 전부 나가세요.
우진아 악기 불까요?
전부 나가세요.
보라색, 보라색 얼굴.
헐, 불어야 되겠다.
자, 방금 앵콜송 같이 할 수 있는 사람 악기고 뭐고 다 동원하세요.
네. 악기?
악기 뭐 다 불 수 있는 사람도 동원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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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악기 어디냐?
자,
야, 우리 악기 어디?
아, 너네 우리
갑니다.
잠깐만요. 우리 아빠
오빠 저거 저기 있다 치네. 자, 이제 뛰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는 지민이랑 같이 뛰어야 돼요.
자, 자, 먼저 일 위 한 소감을 한번 우리 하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저희 팀이 워낙 단결력과 노력을 한 만큼의 결과겠죠.
아, 예. 그 다음에 그 이번 가장 그 예, 일 위를 할 수 있었던 가장 비결이 뭐라고 생각해요?
당연한 결과라 생각됩니다.
자,
어, 뭐 저희 팀은 워낙 좀 잘하니까.
예.
너무 고, 교만합니다.
죄송합니다. 솔직히 연습을 너무 많이 했고요.
아,
또
지금 예, 우리 우리 김 장로님, 자, 김기현 장로님 이번에 그 일 등한 그런 어떤 그 예, 소감을 한번 예, 어떻게?
예. 네, 다 노력의 결과죠 뭐.
아, 너라 걔가.
아, 하나 춤이 있어요.
자, 우리 우리 이제 팔월에 예, 브라질에서 이제 찬양제를 갖게 되는데,
그걸 하진 않겠죠?
브라질 찬양제를 갖게 되는데 아마 이 곡이 거의 선정이 되지 않을까. 예.
자, 이거 춤이 있는데 춤이요. 이거요. 하나, 둘, 셋, 넷. 가슴을 내셔야 돼요. 이렇게 스텝을 이렇게 밟고 따라하세요. 갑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자, 오늘 예, 아둘람 제일 회 찬양대회 예, 우승곡, 자, 함께 들어가겠습니다.
자, 모두들.
집어넣으세요. 됩니까 지금? 네, 자, 표정으로 주세요. 지민 씨 나대세요.
One, two, three, go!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수많은 멜로디와 찬양들을 들었지만 다시 고백하기 원하네. 나의 사랑 삶의 중심 되시오 주를 사랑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새날 주신 감사해요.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찬양 주신 감사해요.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새날 주신 감사해요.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찬양 주신 감사해요. 주 사랑해요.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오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가자! 가자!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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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뛰었어?
자.
어?
안 했어. 안 했어. 아, 신발이 없어졌어.
잭을 바꿔야 잭을 하나.
신발이 없어졌어.
여기 여기.
오빠 마이크 좀 꺼줘.
야, 오늘 저기 우리 이번 주 주일날 저기 찬양 예배 때 요렇게 하자.
아,
네? 네? 설마 또 이거?
각자 좀 코디 같은 것도 좀 재미있게 꾸미고.
재밌게?
아니 저희가 별명이 신호등이에요. 신호등
자, 현재 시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자, 현재 시간 두 시 사십 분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제 영어 세 시 사십 분, 한 시간 동안 준비해서 여기서 세 시 사십 분에 발표합니다. 알겠죠?
네.
자, 세 시 사십 분 각자로 흩어져서 세 시 사십 분까지 집결합니다. 이번에는 영어입니다. 영어. 알겠죠?
화이팅!